오늘은 다이소 화장실 꿀템 3종을 가져왔습니다. 첫 번째, 오공본드에서 나온 빠데라는 제품입니다. 일단 저희 집은 오래된 집이라 이렇게 곳곳에 타일이 깨진 곳이 정말 많은데요. 바로 이 빠데로 열심히 메꿔보겠습니다. 사용법은 전혀 어렵지 않고 적당량만 잘 짜주어 평탄화만 잘 시켜주면 되는데요. 특히 이렇게 크게 구멍이 뚫린 곳도 문제없습니다. 어떻게 됐나 볼까요? 꽤나 그럴싸하게 말끔히 구멍이 메꿔지는 모습인데요. 아직 바른 지 직후라 조금 어색해 보이죠? 약 한 달 정도 지난 뒤에 다시 보면 이렇게나 말끔히 처리되었습니다. 주의점은 반드시 작업 전 물기는 닦으셔야 하고요. 바르고 난 뒤엔 잘 마르도록 충분히 마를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. 배수구 필터입니다. 이 제품은 배수구를 막히는 걸 방지하는 제품인데요. 사용법 시 가시돌기 보호구를 제거할 땐 반드시 아래에서 위로 제거해야 돌기가 솟으니 꼭 유념하시고요. 그 다음에 제품을 사정없이 쭉쭉 넣어주기만 한 다음 잘 걸어주시기만 하면 되는데요. 물을 흘러내려 보내도 전혀 이상 없고 머리카락이나 이물질을 잘 걸러줄 것 같죠? 제품명은 부착형 냉장고 탈취제라 검색하시면 되고요. 설치법은 진짜 너무나 간단합니다. 탈취제를 넣고 케이스를 잘 끼워만 주고 부착 테이프를 붙인 뒤 냉장고에 붙여주기만 하면 되는데요. 기존에 나던 꿉꿉하고 탁한 냄새가 정말 귀신같이 사라지더라고요.